충남 공주와 대전 경계선상의 계룡산 국립공원에 속하는 금산은 비단을 깔아놓은 듯이 아름답다는 이유로 붙여진 이름인데, 국립공원 계룡산에서 동남쪽으로 이어진 능선에 계룡 1터널을 지나 대전 한밭공원으로, 또 대전 현충원 남쪽에 자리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는 수통골이라는 넓은 계곡이 있어요. 수통골을 울타리처럼 치고 있는 도덕봉, 가리울 삼거리와 계룡산 백운봉 갈림길을 지나 금수봉과 빈계산을 삥 돌아온 2007년도 1월 2일 산행 영상입니다. 빈계산 주변 말고는 육산 능선길이에요.
단무지 하나 주세요.
밥에 하나씩 받아서.
방 지원센터가 있네. 도덕봉은 1.5 솔밭 능선길로 육산길이에요. 능선에 올라왔습니다. 수통골 우측 능선으로 거기 암 바위가 있고, 자, 이제 능선에 오릅니다. 전망바위가 되네. 자, 주차장이 없고, 그다음에 쭉 수통골 놀러 가는 계곡이고, 앞여가 계룡산 국립공원 지역이래요. 저쪽에 우리가 갈 능선 같기도 하고, 이게 돌 깔린 길이에요. 경상 한 15도. 왼쪽으로 그 봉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찬솔밭길, 작은 바위, 봉을 거쳐서 여기 안부에 내려왔어요. 등산로는 아주 잘 나있어, 국립공원답게. 여기 잠깐 쉼터가 있고, 이제 암릉이 조그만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좌측에 저 봉우리는 암벽 코스로 로프가 매져 있고, 저기 철계단이 있네. 저기 철계단으로 오르는 사람들이 좌측에, 여기는 아주 긴 로프가 맺어 있고, 우측에 있는 전망바위가, 그 전망바위에서 우측으로 뻗은 봉우리, 전망바위 서북쪽으로는 저기가 좌측에 그 철계단 오르는 사람들하고 도중에 철계단 밑에 쉼터가 하나 있어요. 이제 철계단이 시작돼요.
네, 첫 번째 철계단인데 30개 철계단을 올라오면 그 다음에 두 번째 다시 사면길을 거쳐서 다음 또 철계단. 왼쪽은 아주 대단한 낭떠러지고, 자, 저기가 이제 여기가 세 번째 철계단. 올라온 능선이 보이고, 저 왼쪽 위에 그 올라가는 사람들 일부가 보이고, 이쪽은 다른 쪽 능선인데 저쪽 앞에 보이는 조그만 봉은 못 올라갔어요. 왼쪽 저 스랩지대는 아마 로프를 쳐놓고 훈련 장소인 것 같아. 다음에 또 철계단이 몇 개 나오는데, 아, 저기 올라갈 길 짧은 16개 철계단을 와서 그 다음 봉우리로 올라가요. 그럼 사방에 전망바위가 뭐 전망이 좋은 데가 많아. 주능선에 오릅니다. 주능선에서도 올라가는 길. 방치된 묘가 하나 있고, 520봉에서 바로 도덕봉에 올라와서 해발 534m. 여기 533m 도덕봉에 올라와 있어요. 빈계산으로 가는 길에 바로 밑에 헬기장이 있는데 옆에 나무로 와서 지금 사용하지 않는 거. 능선길은 편안합니다. 여기 철계단에서 막 사람이 올라가고 있네. 525봉과 앞에 있는 건 도덕봉. 10시 48 505 안부에 오니까 여기 십자로 갈림길이 있네. 묘가 또 있고 저기 조금 더 높은 자기 묘 바로 뒤에 520, 525봉 돌하고 뒤에는 소나무가 있는데, 530봉에는 굴곡이 없이 평탄한 능선으로 한동안 가. 봉에서 조금 내려오니까 이 안부에 수통골 갈림길이 있네. 2.5km. 도덕봉에서 800m 받고 금수봉은 4.8. 여기 가리울골 삼거리에서 앞으로 직진합니다.
가리울골 다음 봉 525봉이 오르는데 내려갈 길이고 11시 7분 475봉, 475봉에 올라서 온 길을 되돌아봅니다. 저기가 도덕봉인가. 그 뒤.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는 계룡산이 보이고 그 다음에 이 앞에는 올라갈 능선길, 오른쪽 멀리 계룡산 통신대가 보이고 그 다음에는 그 쌀개봉에서부터 이 갈라져 나온 능선길이요. 지금 가는 길이 저 아래 안부로 내려갔다가 다음 올라갈 봉우리. 오른쪽 계곡에 도로하고 저기 집이 하나 보이고, 이게 장군봉이 아니라면 저쪽 뒤에 저가 장군봉이. 11시 15분 410 안부에 내려왔는데 425에 있는 안내판이요. 금수봉 2.6, 자티고개 1.2. 11시 26 485봉인데 여기가 봉이네. 계속 지금 소나무 육산길로. 11시 31 475 평탄한 능선길을 걷는데 금수봉은 2km, 자티고개 600m, 도덕봉은 2.1km. 참 별난 소나무네. 저 뒤로 금수봉 앞에 올라갈 능선길과 저쪽에 금수정, 그리고 저 뒤에 왼쪽 뾰족하게 나온 데가 빈계산. 왼쪽 봉, 직진봉은 폐쇄가 되어 있고 여기서 왼쪽으로 traverse를 하네. 여기 길이 보이죠? 11시 41 410 자티고개 왔어요. 빈계산은 2.7, 금수봉 1.4. 여기는 자티고개. 다시 조용한 솔밭 능선길로. 그 자티고개에서부터 뭐 굴곡 없이 그냥 거의 평탄하게 오는데 여기 440인데 오른쪽 계곡에서 올라오는 길이 11시 50 450에 오르는데 우측으로는 계곡마다 올라오는 길이 몇 개 있어. 그래서 왼쪽으로 조금 벗어나서 이 전망바위가 하나 있는. 다시 한번 도덕봉서부터 와봅니다. 밑에가 그 수정골인가 그랬어요. 저 뒤에 능선 너머로 계룡산이 보이고 요가 베티고개, 요 봉은 오르지 못했어요. 뒤에 있는 봉은 도덕봉과 그 뒤 먼 데 뒤쪽으로 유성이 보이네.
가요. 우측으로 12시 안부 갈림길에 왔습니다. 이 수통폭포 삼거리 자티 고개는 800m, 수통폭포 삼거리는 얼마 1.8, 금수봉 이제 600m 남았. 금수봉 가는 이 봉에 올릴 수도 있고 우측 길도 있고, 조금 내려갔다가 그다음에 저 위로 금수봉이 보이는데, 금수봉 정안부인데 여기서 왼쪽으로 가는 희미한 길이 있네. 정상 가까이 온 것 같은데 1차 로프를 잡고 오르면 다시 또 두 번째 로프 아주 돌계단으로 잘 해놨어요. 12시 525인데 로프가 끝나고 내려가는 길과 다른 쪽에는 금수정이 보여요. 12시 17 금수봉에 올라왔습니다. 여가 금수봉. 청주예요. 점심 마치고 금수봉 팔각정 출발합니다. 정상에서 한 10m쯤 내려오면 우측으로 하산길에 오른 능선이 잘 보이는데 멀리 저 계룡산까지. 오늘 날씨 때문에 저 끝에 솔 뒤에가 도덕봉. 12시 40일 505봉에 올랐는데 왼쪽 능선으로 하산하는 길도 있어요. 우리는 바른 쪽으로 갑니다. 왼쪽으로 내려가는 능선길. 자, 내려가는 능선길인데 편해요. 아주 여기 의자 바위가 멋있게 있네. 묘를 막 지나는데 거기서부터 경사가 좀 있어. 이제 경사가 암능 반 본격적으로 되고 저 앞에는 도로가 보이네. 내려온 길을 뒤돌아보고 금수봉에서 500m 내려갔고 빈계산까지는 800m 남았어요. 430 12시 50. 빈계산 오르기 전에 약간의 암릉길이 내려가고 앞에 빈계산 안부 가까이에 능선이 좁아서 그랬나? 상당히 길게 설치되어 있어요. 저 아래 안부까지 꽤 많이 내려가야 되네. 1시 310 안부에 왔는데 앞에 보이는 건 빈계산이었고 여기 십자로 갈림길이 있는데 왼쪽으로는 금수봉에서 900m 내려왔고 수통폭포 삼거리는 1.1km, 빈계산은 400m.
갈림길에서 20m쯤 오니까 또 바로 로프가. 지금까지 한 40도가량 되는 능선길에 1시 11분 400. 정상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1시 13분 413m의 빈계산 정상이야. 여기가 빈계산. 아, 그 갈림길에서부터 여기까지 한 40도 이상 되는 로프를 잡고 정상에 있는 안내판인데 금수봉까지는 1.3. 주차장으로 가는 좁은 능선길이네. 동북쪽 능선길로 가다가 여기 왼쪽에 여기 조망점 viewpoint가 있는데 금수봉서부터 쭉 가면서 도덕봉 끝에 옥녀봉까지. 자, 볼까요? 금수봉서부터 저 뒤로 멀리 저게 천왕봉이라는데, 그 다음에 관음봉, 황적봉, 삼불봉, 계룡산 쪽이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쭉 와서 요가 이게 도덕봉이에요. 근데 오늘 날씨가 전망대 뒤편, 즉 서남쪽이 되겠지. 저 멀리는 대전이 보이는 것 같고, 전망대를 떠나서 약간 내려갔다가 여기 지금 380봉이에요. 가끔 돌 박힌 길도 있었지만 아주 편안한 능선 비슷한 365봉. 365서부터 조금 경사로 내려가 1시 33 295인데 빈계산 이후에는 아주 뭐 도로 같은 그런 편안한 길이에요. 주차장까지 900m 남았네. 도덕봉 앞에 능선인데, 능선 끝인데 1시 37이요. 여기서부터 또 경사길 로프가 있네. 이 로프들은 위험하다기보다 훼손 및 유실 방지용으로 의자가 있는 안부를 지나서 1시 40분 돌아보는데, 지금 막 내려니 바위에 우측 돌 박힌 길이야. 그 능선 끝에서부터 경사길 시작되고 저 아래 주차장이 보이네. 주차장에서 여기까지 올라오는 길은 계속 25도 내지 30도 되는 경사길. 그 능선서부터 계속 25도 이상 되는 육산 능선 경사길로 1시 51분. 이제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금년부터 입장료가 없어졌다고 하니까 매표소도 닫아놓았고, 수통골 주차장에 와서 바라보는 그 옥녀봉하고 이 수통골이 아주 대단히 큰 주차장인데, 주차장에서 본 옥녀봉과 저 봉우리 뒤에가 도덕봉.